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발암물질을 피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데요. 그 노력에는 좋은 식자재를 이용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주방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식자재를 이용하더라도 이를 조리하는 기구를 통해 발암물질이 들어가면 가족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발암물질을 유발하는 주방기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플라스틱 음식 용기입니다. 비스페놀라는 화합물이 사용된 플라스틱 병과 용기는 인체를 위험하게 하는데요. 이러한 용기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면역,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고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음식을 재가열하면 독소가 방출되어 인슐린 감수성을 자극하여 면역세포가 방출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플라스틱 용기를 버리고 대신 유리 또는 실리콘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냉장 보관을 위해 플라스틱을 사용하려면 전자레인지에 데우기 전 음식을 유리 그릇에 옮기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알루미늄 호일 및 랩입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요리하거나 재가열할 때 랩을 덮는 것은 옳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러나 알루미늄 호일 사용도 옳지 않습니다. 알루미늄은 소화를 방해하여 마그네슘, 인, 칼슘과 같은 주요 미네랄의 흡수를 차단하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알루미늄이나 랩 대신 종이 호일이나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플라스틱 국자 같은 주방기구입니다. 비스페놀 외에도 국자와 같은 일부 플라스틱 주방용품에는 난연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스테인리스 스틸, 나무 또는 대나무로 만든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테플론 코팅 냄비와 프라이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정의 약 구십 퍼센트가 코팅된 프라이팬을 사용하는데요. 고온에서 사용하면 연기로 인해 피에프씨 코팅이 상하게 됩니다. 코팅이 벗겨진 상태에서 사용하면 간을 손상시키고 소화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세라믹 코팅팬이나 스테인레스 팬, 주철팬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들 중 안전 측면에서는 주철팬을 사용하는 것 가장 좋습니다. 주철팬은 무겁고 더 많은 유지관리가 필요하지만 잘 관리된 주철팬은 평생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금이 간 그릇입니다. 금이 간 머그컵이나 그릇은 세균이 작은 홈에 들어가기 때문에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는데요. 용기에 금이 가거나 깨졌다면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플라스틱 도마입니다. 아직도 플라스틱 도마를 사용하고 있다면 당장 버리는 것이 좋은데요. 젖은 도마에는 위장 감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고 음식에 미세 플라스틱이 흡수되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나무 도마를 청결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나무 도마 홈에도 박테리아가 들어갈 수 있지만 플라스틱 도마만큼 증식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알루미늄 식기입니다. 음식을 섭취하기 위해 알루미늄 식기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신장이나 폐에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알루미늄 식기를 사용하면 음식에 알루미늄 입자가 누출되어 체내에 축적되고 건강 문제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도자기나 유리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